눈사람! 이거 좀 보세요. 너무 예쁘죠? 색상도 너무 예쁘죠? 보이거든요. 여기 원래 굽은 여기까지일 거 아니에요? 이렇게 넣어서 신어도 예쁠 것 같아요. 봐요. 이거 봐. 이 조합이 너무 귀여운 거예요. 아, 추워. 자, 오늘은 제가 최근이랑 어, 그리고 바로 어제 산 이제 아이템들이 있는데 그거를 아직 뜯지를 못했어요. 입어보지도 못하고 사용도 못했는데 그거를 조금 오늘은 풀어볼 겁니다. 일단 바로 한번 풀어볼게요. 먼저, 먼저 옷부터. 무슨 이거는 유니클로에서 샀어요. 유니클로에는 약간 기본 아이템이 많잖아요. 기본 아이템을 보다가 캐시미어인데 목도 조금 반하이로 짱짱하게 올라오고 색깔도 약간 오트밀 같은 컬러인데 입어보니까 생각보다 부드럽더라고요. 뭔가 살에 까슬까슬 안 하고 좀 부드러워서 한 사구였는데 지금 겨울맞이 행사인가 하고 있더라고요. 불푼지 겨울맞이 행사인지는 모르겠는데 사구에서 아니다 삼구였다. 삼구에서 이구로 할인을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할인을 해서 산 제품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남자 제품이거든요. 우먼 존에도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이제 맨 존에서 보고 그냥 아, 이거 스몰로 사야겠다 싶어가지고 스몰로 샀는데 딱 좋았어요. 기본 round neck 니트. 그리고 완전 팡팡 팡팡거리는 니트고 너무 두껍진 않은데 촘촘해요. 색상도 너무 예쁘죠? 그래서 구매를 한 제품입니다. 이구? 이구에 구매를 했어요. 그 다음은 요거 가디건인데 유이니라는 곳에서 샀고 Alpaca Malden loose cardigan 소프트블루 컬러인데 뭐라 그래야 되지? 마감 처리가 되게 잘 돼 있더라고요. 여기 넥 부분에 보이는 이 마감 처리. 이게 니트여서 잘못 사면 되게 안 예뻐 보이거나 없어 보이는 그런 가디건들이 많거든요. 저는 그런 가디건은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 마감 처리도 잘 되어 있고 그리고 또 얘도 부드러워요. 부드럽고 색상이 너무 예뻐서 샀어요. 브라운하고 또 잘 어울리는 것 같은데? 이렇게 브라운이랑 입어도 좀 너무 튀지 않고 예쁜 것 같아요. 음, 음. 여기 넥라인에 포인트도 들어가고 그리고 팔도 길이감 길고 짱짱한 마감 처리도 좋고요. 지금 날씨에 그냥 딱 입기 좋은 가디건인 것 같아요. 다음은 다음은 UGG. 언니가 보자마자 아, UGG 사야 된다 하면서 틱틱 골라서 산 제품이거든요. 이거를 이제 산 제일 큰 이유는 저는 바지를 좀 길게 입는단 말이에요. 좀 끄시게 입거나 좀 기장을 좀 길게 해서 입는 편인데 겨울에 진짜 길게 입으면 다 젖잖아요, 밑단이. 그래서 좀 굽이 높은 거를 신는 거를 선호를 하는데 굽이 높은 게 나온 거예요. 짜다! 따다 따다! 뮬이랑 고민은 하긴 했어요. 근데 제가 뮬 디자인은 없고 요런 목 올라오는 디자인은 제가 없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구매하게 됐습니다. 이렇게 너무 귀엽게 카드도 주셨어요. UGG 스웨이드 레더 미니 플랫폼 부츠. 색상은 샌드 색상이에요. 이게 오리지널 색상을 살까 하다가 저는 그거보다는 요게 조금 더 예쁜 것 같아서 샌드 색상. 가격은 이십육만 팔천 원인데 이게 플랫폼 디자인이어서 뭔가 보이거든요. 여기 원래 굽은 여기까지일 거 아니야. 근데 이만큼 더 붙은 거야. 이게 굽이 몇 센치일까? 재볼까? 약 오 점 오 센티미터 굽이에요. 이렇게 플랫폼 디자인이고 반목. 그 사장님이 장사를 너무 잘하시는 분이었어요. 이거를 막 누가 어, 뭐 광고를 해가지고 지금 사이즈가 없다. 이 지점에 제일 늦게 들어와서 약간 반 넘어가서 샀던 것 같아요. <laughs> 근데 잘 샀어. 잘 산 게 아니라 그 선물 받은 거죠. 따다! 이렇게 넣어서 신어도 예쁠 것 같아요. 이렇게 입, 입는 게 너무 예쁜데 지금? 여기 지금 브라운 컬러의 티에 스카이 블루 컬러의 가디건, 루즈한 핏의 가디건에 골든 바지에 UGG. 그 다음에는 아니 제가 에이치앤엠에 갔는데 에이치앤엠은 이제 의류 브랜드잖아요. 근데 H&M Home이라는 브랜드가 있더라고요. 제가 그런데 진짜 환장하거든요. 자주 이런데? MORDEN HOUSE 이런데? 색, 아니, 너무, 너무, 예, 너무너무 예쁜 디자인의 인테리어 물건이 너무 많았고 너무 예쁘고 그리고 심지어 가격도 착했어요. 진짜 이거는 무조건 가야 해. 그냥 언제든지. 소품이 진짜 많았거든요. 그리고 다 진열도 깔끔하게 해두셔가지고 보기도 편하고 그냥 너무 반해버렸어, 거기서. 그래서 솔직히 맘 같았으면 진짜 막 쓸어 담았을 텐데 그러지는 못했고요. 그 중에서 진짜 사고 싶은 거 하나만 사야겠다. 나한테 필요하고 잘 쓸 것 같은 거 하나만 사야겠다 해서 산 거거든요. 진짜 H&M Home이라는 곳 꼭 가보세요. 꼭, 꼭, 무조건, 무조건.
이게 그 도자기예요, 도자기. 뭐 떨어뜨리면 바로 깨지겠지만 이런 도자기에 소품이 있는 거예요. 이렇게 액세서리 놓는 정리함 같은 건데 욕실용품 데코레이션. 그리고 이게 recycle 제품인가 봐요. 재활용을 해서 만드는 것 같아요, H&M HOME이. 아, 그래서 너무 빈티지하고 너무 예쁘고 그냥 다 사고 싶었어요, 거기는. 그리고 만 구천구백 원. 가격도 너무 저렴하잖아요. 이거를 어떻게 만 구천구백 원에 사. 이거를 두고 반지 빼서 놓고 뭐 목걸이 빼서 놓고 이러면 딱일 것 같아서 이거를 구매를 했어요. 그다음에 마지막, 아, 이거는 MORDEN HOUSE인데 여기도 이제 그 H&M home이랑 비슷하게 그런 소품이나 인테리어 용품, 뭐 침대 패브릭 제품 이런 것도 많은데 지금 크리스마스 시즌이잖아요. 크리스마스 트리로 진짜 쫙 깔려있는 거예요, 그 MORDEN HOUSE가. 저는 용산 아이파크몰 점으로 갔거든요. 진짜 거기서 눈이 돌아가지고 너무 충동 구매를 할 것 같아서 좀 자제를 하자, 하, 하자, 하자, 하자 하다가 산 제품들인데 그 가격도 별로 안 비싸. 솔직히 이 정도면 가성비 있는 가격이죠. 처음으로는 콧물이 나와. 이거 봐요, 이거 봐요. 컵 코스터. 너무 귀엽죠? 아, 이게 말이 돼? 이게 컵 코스터가 이게 맞아? 이거 근데 다 비즈예요. 핸드메이드래요, 이게. 옆에서 진짜 많이 말려주는 사람이 있어서 다행이지 그 다 살 뻔했거든요. 비즈로 한 땀 한 땀 인디아에서 만드셨나봐요. 아, 이거 너무 이쁘지 않아요, 그냥? 아, 너무 귀여워. 이거 미쳤어. 이거 막 쿠키 모양도 있고 트리도 있고 그랬거든요. 하나씩 다 사고 싶었는데 그러지는 못했고 그 중에서 제일 마음이 가는 두 놈으로 골랐는데 헨젤과 그레텔 아니냐고. 이거 너무 귀엽잖아. 이거 선물용으로도 너무 좋을 것 같아. 이렇게 이제 두는 거지. 토돌토돌 그립감도 좋고 이 세트가 또 안 살 수가 없는 조합이잖아요. 크리스마스, 곧 크리스마스인데 뭐 어떡할 거야. 이거 사야지. 그래서 이걸 샀어요. 샀는데 얘만 사니까 또 좀 섭섭한 거예요. 그래서 얘가 있으면 어떻게 컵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컵을, 컵도 진짜 예쁜 게 너무너무 많았거든요. 근데 그 중에서 진짜 딱 하나만 사자 해서, 아, 너무 예쁘죠? 안에는 이렇게 좀 움팡진? 손잡이는?
음. 메리. 너무 예뻐 이거. 홀짝홀짝. 이걸 이제 먹고 여기다가 이렇게 두는 거야. 아, 너무 귀여워 진짜로. 미쳤어. 이렇게 두면 딱일 것 같아. 이렇게. 제가 거의 울면서 샀어요. 너무 너무 예뻐가지고 이 두 개를. 마지막으로는 아, 아 가격 가격. 이 컵코스터는 사천구백 원밖에 안 해요. 이게 오천 원밖에 안 하는 거야. 안 살 이유가 없잖아요, 소실. 안 살 이유가 없어. 오천 원, 사천구백 원, 오천 원도 아니야. 그리고 이거 컵이 메리베이커리 입체 머그 진저 만 구백 원. 이것도 만 구백 원? 미쳤어. 가성비가 너무 좋아. 따뜻한 겨울을 날 수 있는 그런 조합이지 않나요? 여기다가 타다! <laughs> 실내화까지 샀어요. 일단은 랄랄라 홀리데이. 음, 발판부터 너무 마음에 들어요. <laughs> 루돌프예요. <laughs> 빨간 코도 달려있고 뿔도 달려있고 이 옷이 너무 귀여웠어요. 저는 이 옷이 귀여워서 눈사람도 있거든요, 얘 말고. 근데 고민을 하다가 그냥 이 조합이 너무 귀여운 거예요. 그래서 이걸로 구매를 했습니다. 실내화. 어, 딱이잖아. 아, 너무 귀엽잖아 이거 진짜. 이거 좀 보세요. 이렇게 지금 뿔도 나와 있고 이게 말이 돼? 아, 너무 귀엽잖아 이거. 너무 귀엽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같아요. 안에도 다 털이야. 이게 막 발만 털이고 이런 게 아니라, 아, 발 밑에만 털이고 이런 게 아니라 올털. 루돌프 룸슈즈 만 구백 원. 이렇게 해서 다 샀는데 삼만 천팔백 원밖에 안 나왔어요. 이거는 정말 너무 좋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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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복한 소비였어. 제가 마침 또 진짜 맛있는 밀크티를 하나 발견을 했거든요. 여기다 한번 타먹을까 봐. 컵을 한번 씻었고 뜨거운 물을 담았어요. 이제 밀크티는 요건데 립톤에서 나온 밀크티인가 봐요. 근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한번 먹어봤는데 타주면 진짜 그냥 밀크티 뚝딱 완성. 예! 오, 손 떨려. 너무 맛있겠죠? 너무 예쁘고 너무 맛... 그러면 눈사람! 먹어볼게요.
와, 어, 너무 맛있어. 음. <laughs> 바이.